회장님 앞에서 제 레시피예요. 뻔뻔하게 거짓말한 사돈. 이 맛은 옛날 그 국밥집 손맛이랑 똑같은데? 회장님의 감탄에 사돈 최 여사는 낯빛 하나 안 바꾸고 거짓말을 했습니다.
어머, 회장님도 제가 친정 엄마한테 전수받아 며칠 밤낮으로 만든 제 비법이에요.
부엌 구석에서 숨죽여 울던 옥분 씨는 억장이 무너졌죠. 그러다 옥분 씨가 넘어져 얼굴이 공개되자 당황한 사돈은 최악의 막말을 퍼붓습니다.
회장님 죄송해요. 이 노인네가 치매가 있어서 헛소리를 해요. 여보, 당장 끌어내.
사람을 치매 노인 취급하며 짐승처럼 끌어내려는 그 순간 침묵하던 회장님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소리쳤습니다. 멈춰라! 뒷내용이 궁금하다면 아래 버튼 클릭.